다이아몬드가 숨겨져 있는 강바닥에서 일하던 흑형이 콩알만한 다이아몬드를 발견한 순간 재빨리 입안에 숨겼지만 이걸 본 감독관이 다가와 다이아몬드를 내놓으라고 명령하자 저항하지 않고 순순히 뱉어내서 건네주었습니다. 그런데 바로 그 순간 감독관이 그를 저 세상으로 보내버렸죠. 이 광경을 본 옆에 있던 흑형은 혼이 쏙 빠진 나머지 공포에 떨었는데 바로 그때 자신의 바구니에서 뭔가 이상한 걸 발견했습니다. 흙을 닦아보니 대박 큰 다이아몬드가 나왔는데 이건 백억 원은 좋게 나가는 핑크 다이아몬드였습니다. 당황한 흑형이 어디에 숨겨야 할지 고민하던 그 순간 갑자기 근처에 있던 물 펌프가 터지면서 물이 사방으로 튀었고 모두의 시선이 그쪽으로 쏠렸습니다. 흑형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몸을 숙여 돌을 줍는 척하면서 핑크 다이아몬드를 발가락에 몰래 숨긴 다음 배가 아프다며 화장실에 가겠다고 했고 감독관이 욕을 퍼부으면서도 허락해주자 다이아몬드를 발가락에 숨긴 채 정글 쪽으로 나갔습니다. 주변을 살피며 누가 따라오는지 확인하던 그 순간 나무 뒤에서 총감독관이 불쑥 나타나 그를 불렀는데 흑형은 들킨 줄 알고 식은땀을 흘렸지만 최대한 침착한 척하며 버텼습니다. 총감독관이 그의 온몸을 샅샅이 뒤졌지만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하자 보내주었고 흑형은 아무도 없는 곳으로 이동해볼 일을 보는 척하며 주변을 살폈습니다. 완전히 혼자라는 걸 확인한 그는 발밑에서 핑크 다이아몬드를 조심스럽게 꺼내 자세히 들여다봤는데 이게 수백만 달러짜리라는 확신이 들자 흥분한 나머지 자신의 옷에서 천 조각을 찢어 다이아몬드를 감싼 뒤 땅에 묻으려고 했습니다. 막 땅을 파기 시작했을 때 뒤에서 목소리가 들려왔는데 돌아보니 총감독관이 보고 있었고 그에게 총을 겨누며 다이아몬드를 내놓으라고 협박하기 시작했죠. 하지만 바로 그 순간 정부군이 갑자기 기습 공격을 시작했고 아수라장이 된 상황에서 수류탄 하나가 둘 근처에 떨어지면서 폭발했습니다. 폭발로 감독관은 바닥에 쓰러졌지만 흑형은 어떻게든 살아남아 도망치기 시작했고 작은 나무 한 그루를 발견하자 그걸 표시 삼아 땅을 파서 핑크 다이아몬드를 그곳에 숨겼습니다. 숨기자마자 정보군이 왔고 흑형은 급하게 양손을 들며 항복했는데 이런 상황에서도 다이아몬드를 챙기다니 진짜 멘탈이 개쩌는 거 아닌가요?